이 2년 뒤에 바꿀 거예요.
아, 계속 이거 쓰고 싶은데 이번에 새로 나온 사진 봤는데 완전 최악이던데.
아, 맞지? 어, 맞지? 나도 일단 너무 이해 뭐지? 나 터치패드 있는 게 있잖아.
응, 이거 한 재밌는 거.
근데 저희 가게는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집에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그 LG 대리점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 노트북에 커피 쏟았을 때 막 이런 거 찾다 보니까 근처 지도하니까 여기 제일 위에 있길래 전화 왔죠.
노트북에 커피 쏟아서 떼나니까 검색되던가요?
네이버에 치니까 바로 뜨던데요.
음, 여기 경대 학생이세요?
구경대다요.
아, 부경대요. 음, 부경대 학생들 많이 오긴 오는데.
걔네도 막 커피 쏟아서 와요.
<laughs> 커피 쏟아 오는 학생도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그렇게 이렇게 뭐 음료수 쏟아갖고 오는 학생들은 많지는 않고요. 뭐 1년에 한 세네 명?
오, 1년 사이에 거기 들었네.
오, 이번 연도에 몇 명 왔어요?
이번 연도에요. 제 기억에 한 두 명 정도 왔었던 것 같은데.
음.
근데 요즘은 솔직히 조금 더 많아요. 왜냐하면 옛날은 저게 이런 배터리 같은 게 분리가 다 되니까 자기가 이렇게 분리해갖고 이렇게 키보드하고 이런 거 다 이렇게 꺼내는 학생들이 좀 있었는데 요즘은 노트북이 구조가 다 이래서 물 들어가게 되면은 뭐 대책 없는 거죠, 그냥. <laughs> 얇아지는 대신에 좀 안 좋은 점도 있긴 있어요. 음, 이렇게 뜯은 거 처음 봤죠.
네.
다음에는 음료수는 근처에 두지 마세요.
애기들 먹는 거 있어요. 뚜껑 입고 빨대 그걸로 먹어야겠다, 물.
어, 그래서
젖병 같은 거 쏟아갖고 오시는 분도 있어요.
저, 아, 젖병도 쏟아. 아,
네, 우유 따뜻하잖아요, 그거.
그냥 마시면 안 되겠다.
<laughs> 올 초에는 어떤 여학생 한 명 뭐냐, 그 술집에서 술 먹다가 소주 쏟아갖고.
노트북이에요? 소주 날아가지 않아요? 알코올
아니, 안 날라가요. 학생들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알코올 성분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소주 안에는 그, 이렇게 주정이라고 당분 성분이 있어요.
음,
깜짝 소주 달달한
개소리.
여기요.
들었어요.
술 같은 거 쏟으면 빨리 세척해야 돼요. 이게 당분이나 소금기, 특히 뭐 바닷가에 빠진 거 이런 거는 사실 진짜 대책 없고요.
음,
가면
바닷가 같아서 그 사람이 있는데.
그냥 갑자기 입수한 거네. 바닥에.
그냥 뭐 친구들끼리 장난치다가 뭐 바다 빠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가방 메고 있다가 가방 안에 이제 노트북 들어가 있고 뭐 이런 상황에서. 근데 그런 학생들 생각외로 좀 있어요.
니네 조심해야 되겠다.
응.
니네 충분히 그렇지.
근데 아직 안심할 상황은 아니에요.
아, 진짜요?
<laughs> 예, 왜냐면 일단 켜봐야 돼요. 일단 물기는 없어서 되긴 될 것 같은데, 저 키보드 밑으로만 들어가서 뭐 크게 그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뭐 사람이라는 게 모르잖아요. 그죠? 음, 음.
꼭 저렇게 손 안 좋은 거 다 걸리던데. 하준이는 너무 하준이 아빠가 하준이 따라서 이렇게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아,
몇 학년이에요?
작년에.
4학년이에요?
네.
어, 그렇게 안 보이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난 한 2학년?
아, 진짜요?
네, 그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귀엽냐고. 아, 저 졸업 논문 준비하고 있다가 엎어가지고.
아, 카페에서 이렇게 한 거예요?
네.
도서관 자리 잡기 힘들어서 카페 가는가 보네.
저 도서관에서 노트북 쓰면은 시끄럽다고 해가지고.
네. 어, 이 노트북 조용한데?
진짜요?
예. 남학생들 노트북은 좀 커서 좀 도서관에서 쓰기는 조금 그렇긴 한데, 여학생들 쓰는 GRAM 같은 경우는 그렇게 소음 심하지가 않은데.
요즘 하도 예민한 사람들이 많아.
아, 하긴 뭐, 그럴 수도 있긴 있겠다. 지금 시험 기간이에요?
네.
아, 언제 시험이 끝나는데요?
이번 주 월요일에 끝나던데. 20, 24일에 끝나요.
아, 아, 그래서 요즘 학생들이 조금 뜸하구나. <laughs> 공부해야 돼서 그런가 보네.
저희도 학교 앞에 있다 보니까 학생들 시험 기간에 억수로 좀 그렇거든요.
아, 덜 와요?
예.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경우는 있죠. 뭐 이렇게 갑자기 안 되는 경우, <laughs> 갑자기 안 돼서 뭐 해야 되는데 급한 경우에는 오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 뭐 평소 때만큼은 솔직히 별로 많이 안 오죠.
음,
키는 중이지.
아, 예, 잘 되네요. 일단 화면은 뜨니까 조립 다 해놓고 키보드만 <laughs> 테스트 해보면 돼요. 일단 제일 핵심은 키보드니까 키보드가 돼야 되는데. 하드하고는 다 살아있고. 키보드는 근데 한 며칠 봐야 돼요. 한 2, 3일 정도 지나봐야지. 일단 그 필름 위에는 닦긴 닦았는데 그게 우유라서 약간 이렇게 조금 시간 지나서 조금 굳는 경우들이 있긴 있어요.
그럼 그러면 이제 그때는 그냥 진짜 다 바꿔야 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키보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세척을 해도 그게 그 필름 사이에 막 끼 있는 것들은 잘 안 빠져요. 그게. 키보드도 처음 봤죠.
네.
보면 이렇게 셀로판지처럼 이렇게 여러 개 쫙 돼 있잖아요. 근데 그 사이로 물 들어가 버리면 빠지지가 않아요, 그게.
음,
그래도 어찌어찌 잘 찾아왔네요.
눈앞이 하얘져가지고 완전.
근데 저희처럼 노트북 이렇게 하는 데가 별로 없어요.
아, 진짜요?
예.
완전 잘 찾아왔네요, 정말.
일반 컴퓨터 매장하고는 조금 틀리거든요, 저희.
막 어떤 사람들 보니까 막 대리점 전 이렇게 뭐지?
네. 아, 그거는 그냥 일반 컴퓨터 매장이고요.
막 그런 데 가면은 안 된다 하는 거 많은데 오히려 이렇게 사설 수리업체 오면 되는 게 더 많다 해가지고.
예. 근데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 좀 틀려요. 뭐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음,
이렇게 자재가 있는 부품들, 뭐 이렇게 예를 들어 센터 같은 데서 이렇게 몇 년 정도 지나면 자재 같은 거 단종시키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센터에서 그 자재가 안 구해지니까 이제 저희 같은 이제 사설 수리하는 데로 오는 거고요. 자재가 있을 때는 센터가 가는 게 맞죠.
그래도 운이 좋네요.
그냥 아무 탈 없이 되면 좋겠다.
근데 뭐 지금은 당장은 몰라요. 당장은 키보드 밑으로 들어간 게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우유가 안 굳었잖아요. 키보드 밑에는. 그게 한 며칠 정도 지나야지 굳거든요. 일단 보이는 건 지금 다 닦긴 닦았는데 나중에 조금 시간 지나서 그게 조금 굳으면서 이렇게 뻑뻑해질 수는 있어요.
그러면 계속 안, 일단 써도 되는 거예요?
아, 사용은 하는 데는 지장은 없어요. 사용을 하는 데는 지장 없는데 이제 키 누를 때 이제 특정 키가 이렇게 좀 잘 안 눌러지고 이제 뻑뻑한 그런 느낌이 좀 들죠.
아, 그럼 그렇게 써도 돼요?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블루투스 키보드.
아, 예, 그렇게 써도 돼요.
음,
키보드 제가 알기로는 센터 금액이 꽤 비싸거든요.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써요. 근데 키보드 안 돼갖고 며칠 전에도 부경대 남학생 한 명 키보드 안 돼갖고 오는 학생이 있었는데
이렇게
그 학생도 급하게 와갖고 키보드가 이게 종류가 모델마다 다 틀리거든요.
되게 까다롭네, 키보드도.
아, 노트북이 그래요. 그냥 일반 데스크탑은 그냥 뭐라 해야 되나 그냥 키보드만 사서 이렇게 꼽으면 끝이잖아요. 근데 노트북은 그게 안 돼.
그냥 이렇게 하면 하고 터치 안 되잖아요.
이거 메모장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띄워놓고 한번 키를 한번 눌러보세요. 한 개씩 이렇게 눌러서 다 되면 일단 조금 나중에 좀 뻑뻑해지더라도 되긴 돼요.
음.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상태로 안 눌러지는 것 같으면 일단 바꿔야 돼요, 나중에.
<laughs>
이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되긴 다 될 것 같긴 한데, 얘가 혼자.
냄새가 그쵸?
냄새는 어쩔 수 없어요, 그거. 이거는 그래도 양반이에요.
왜?
파워포인트 켜진다, 켜진다.
고양이 있죠.
고양이요?
고양이 오줌 싸놓으면, 와, 냄새 정말.
응. 시원해요.
고양이 키우면 안 되겠다.
예전에 한번 어떤 남학생이 하면 고양이가 오줌 쌌다 그래갖고 한번 들고 왔는데, 아, 그건 진짜 냄새가 반려동물 같은 것도 근처에는 노트북 두면 안 돼요.
큰일이네, 완전. 이 막 되고 있는 거 확인하고 있나, 지금.
어.
잘 돼요.
지금 아직까지
응? 뭐지?
이게 키보드가 구조가 밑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거의 물이 밑으로 내려가긴 한 것 같은데
이건 이건 되고 되고 캡스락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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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탭, 탭 되고 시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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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지금 뻑뻑하진 않죠.
아, 이거 되고.
뭐 된다.
이거. 되고.
노트북 억수 깨끗했었는데.
아, 진짜요?
예.
되지? 된다.
명의를 만났다. <laughs> 이렇게 해서 그럼 이제 얼마예요?
그냥 세척비용, 그 점검비 뭐 하시. 그래도 다행스럽게
우리 집 잘 버텼어, 애기야.
크게 안 나가서 다행이에요.
냄새가 나구만.
저희 같은 데가 잘 없어요. 그 학생들한테 많이 이야기해 주세요.
저희 블로그랑 그런 데 다 쓸게요, 그냥.
야, 이거 포스터 만드는 김에 이 홍보 포스터도 만들어.
저희가 학생들도 많이 오는데 택배가 많아요.
아, 택배로 오는 거예요?
예.
전 수리중.
왜냐면 저희 같은 데가 많이 없어요. 전국에.
다행이다. 바로 앞에 있어서.
그니까.
너만 안 되겠나?
헤이비 하면.
응.